언론인연합회의 총학생회 탈퇴가 논의 중입니다. 지난 3월 1일 언론인연합회 총회에서 안건이 발의되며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언론인연합회가 총학생회를 탈퇴했을 때 발생할 변화와 탈퇴 논의가 나오게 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언론인연합회가 총학생회를 탈퇴할 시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학내 자치기구로서의 의결권, 두 번째는 총학생회 단위별 지원금, 마지막으로 언론사 지원금입니다. 현재 총학생회 회세칙에 따라 언론인연합회는 총학생회 기구에 속해 있는데요. 언론인연합회장은 중앙운영위원회 위원, 전체 학생 대표자회의 대의원 등의 직무를 수행하며 학내 자치기구로서의 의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학생회를 탈퇴한다면 의결권은 소멸됩니다. 총학생회로부터 받았던 단위별 지원금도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됩니다. 총학생회는 구성단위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 언론인연합회도 총학생회의 기층 단위로서 이를 지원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총학생회 탈퇴 시 더 이상의 지원금 지원이 불가합니다. 언론사 지원금 조달 방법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기존엔 등록금과 함께 청구되는 학생회비 중 언론사 지원금에 해당하는 2,000원이 학교로 납부되면 학교 측에서 이를 모아 교비와 함께 언론인연합회로 전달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선 총학생회 탈퇴 시 학교를 거치지 않고 언론인연합회로 직접 전달되는 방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재정 투명성 확보를 위해 언론사 내 재정심의위원회 강화와 전체 학생 대표자회의나 페이스북을 통해 예산을 공개하는 방식도 고려 중입니다. 언론인연합회의 총학생회 탈퇴 후 발생할 변화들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변화를 겪으면서까지 총학생회를 탈퇴하려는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 양현우 언론인연합회장에게 물어봤습니다.
학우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그리고 학교 본부나 총학생회를 감시하는 역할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언론인연합회가 총학생회 기층 단위로서 존재하게 된다면 언론사가 총학생회 하부 단위로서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과 동일한데, 그러면 과연 하부 단위가 상위 단위를 제대로 감시할 수 있을까에 대한 우려 지점이 문제제기가 되어서 언론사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른 수고스러움이라던가 아니면 변경되라는 지점은 충분히 극복해야 되는 게 아닌가.
덧붙여 양현우 언론인연합회장은 언론인연합회가 총학생회에 속해 있는 것이 우리 학교만의 특이한 케이스라고 설명했는데요. 총학생회와 분리돼 운영되는 타대학 언론사의 의견을 듣기 위해 연세교육방송국 YBS 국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자유 측면에서 보장을 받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언론사 자체적으로 보도 사안을 선정하고 그리고 취재를 해서 기사를 내보내기 때문에 대부분 특정 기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보도를 하고 방송을 송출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특정 기구 산하가 아니라 독립기구로서 언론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학내 언론이라는 정체성이 더 명확하고 그에 따라 성구들의 신뢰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의 자유 측면에서 언론인연합회의 총학생회 탈퇴는 기대되는 바가 있는데요. 그러나 몇 가지 우려점도 존재합니다. 지난 4일 열린 전체 학생 대표자회의에서도 우려점에 대한 질의응답이 오갔습니다.
실질적으로 언론연합회 내에 재정심의위원회로 훨씬 강화하여서 재정 투명성을 담보해드리도록 노력을 할 것임이 일차적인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언론사는 학칙에 따라 교비 사용을 원칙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교비 시스템 속에서 저희는 벗어난 적이 없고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사용할 예정입니다.
언론인연합회가 총학생회에 속해 있는 기존의 체제에 익숙해져 있는 만큼 탈퇴가 진행된다면 혼란이 있을 겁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논의하여 언론사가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